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가상화폐 파트너 코인겟입니다. 오늘은 그간 비트코인의 행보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3,800만원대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작년 역대 최고가를 찍을 당시 8,200만원대 가격을 유지하고 있었으나 지금은 최고가 대비 50%가 날아간 상황인데요. 왜 이렇게 비트코인이 많은 하락을 보여줬는지 찬찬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람들의 투자 심리가 다소 위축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너무 오른 탓에 많은 사람들이 차익 매물을 실현해서 가격이 슬금슬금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 사태로 너무나 많은 돈을 풀어 돈의 가치가 하락하자 연준에서 금리인상, 양적 긴축 등을 실시하였습니다. 쉽게 말해서 돈의 가치를 올리기 위해 물가를 상승시키고 시장에 풀려버린 돈을 회수한다는 정책을 실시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리인상, 양적 긴축을 하기 위해 코인에 투자한 돈이 또다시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커다란 악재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미국과 손을 잡으려 하자 미국과 적대 관계인 러시아가 이를 견제하기 위해 미군을 철수하지 않으면 침투하겠다고 해 전쟁이 시작된 것인데, 전쟁이 시작하자 전세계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휩싸여 코인에 넣어둔 많은 돈을 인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연이은 악재로 인해 5천만원 선이 깨지고 4천만원대를 유지하고 있다가 딱히 특별한 이벤트가 없자 다시금 5,700만원대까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터지지 말았어야 할 큰 사건이 터지게 되었는데요. 그 사건은 바로 루나 테라 가격 폭락 사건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이 계속 하락을 보여주자 루나 테라의 연동 기능이 고장나 테라 가격이 하락하고 연이어 루나 가격도 같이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루나 테라에 대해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오른쪽 상단에 노출되어 있는 영상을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루나 테라의 가격 하락을 멈추기 위해 보유한 8만 비트코인을 매각하자 비트코인 가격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3,700만원대까지 하락하였습니다. 지금은 악재란 악재를 정통으로 맞고 겨우 숨을 붙이고 있으며 3,800만원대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더 이상의 하락을 멈추고 횡보만 해준다면 다시금 투자 심리가 살아나 크게 가격 상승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코인 시장을 면밀히 분석하고 최적의 진입 타이밍을 알아내어 저희 회원님들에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